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오늘 매우 긍정적인 흐름세를 보이고 있죠. 그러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혹은 조정은 언제부터 나오면서 우리가 익절 라인을 가져갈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 다 다뤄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그 전에 차트 분석에 앞서 한화오션 제가 삼 일 전에 영상 하나 업로드를 해드렸어요. 주가 결국에는 올라갈 것이다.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자, 그 영상 거짓말이 아니라, 자, 보시면은 일월 육일자 제가 한화오션 내일부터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공개했습니다 라고 정확한 분석 제목이라고 일월 육일 날에 업로드 해드렸어요. 요거 영상 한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승만 잘 마감을 해주면요, 내일부터는 다시 한번 기간 조정, 이런 식으로 옆차기를 하면서 기간 조정은 나올 수 있으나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주가의 흐름세가 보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죠. 자, 제가 삼 일 전에 일월 육일자에 어, 강세장 시나리오라고 해서도 지금 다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이 고점 넘는 움직임 나올 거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죠? 자, 나왔죠. 자, 삼 일 전 이때죠. 이때 육십이평선을 지켜주면 한 번 더 강한 상승 시나리오가 발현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조금 더 축소해서 보면요. 여기서 지금 현재 구름대가 두꺼워졌죠. 구름대가 두꺼워 점점 더 두꺼워지는데 그 전에 빨리 뚫어줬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볼 수 있습니다. 왜? 자, 여기 이렇게 딱 선 그어 보면요. 지지받고 올렸지만 빠지고 저항받고 빠졌죠. 저항받고 빠졌죠. 그리고 구름대도 두꺼워졌는데 뚫었어요, 심지어. 그러면요, 우리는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리더라도요, 신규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이해하셨죠? 저는 십오만 이천 원 요 고점 넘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빠르면요, 뭐 다음 주 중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어떠한 움직임을 보일지에 대해서 집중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도 바로 이평선들이에요. 이평선들이 여기서 역배열로 진행이 됐다가 다시 한번 기간 횡보를 거치면서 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움직이는 전환, 그리고 이때부터 정배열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바뀌면요, 어떻게 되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됩니다. 이평선들이 혼잡하게 섞여 있다가 이때부터 정배열이 됐죠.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했다? 지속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다. 물론 중간중간 한 번씩 쉬어가면서 이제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그럴 때마다 주포들은 어떻게 했다? 세력들은 매집 신호를 이렇게 확연하게 보여주죠. 매집하면 올라가고 매집하면 올라가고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갔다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통해서 개미들을 잘라내고 나서 다시 한번 매집 신호가 떴을 때 어떻게 해요? 가격은 올라갑니다. 자, 이런 것들만 잘 보시더라도요, 여러분들은 이십육 년도 수익 보는 거는 나름 괜찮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결국에는 주가가 지금부터 눌리더라도요, 금액적으로는요, 자, 여기 시가 어, 십이만 오천구백 원, 십이만 육천 원 정도 되죠. 요 시가 구름대 딱 걸쳐 있네요.
구름대 부근을 여러분들이 좀 잘 유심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뚫어주면요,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냐면요, 다시 한번 힘을 체크하러 밟으러 옵니다. 누가? 주포들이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를 지지를 받아주면요, 다시 한 차례 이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이 나올 거고요. 더욱더 크게 봐서는요, 이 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한화오션 자체가 주가 흐름이 매우 긍정적이에요. 저점도 지속적으로 높일 것으로 보고 있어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어, 요때 우리가 신규 매수를 해보면 괜찮은 자리다 말씀을 드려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팔 년 동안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수 있었던 방법 중에는요, 저만의 원칙이 있었는데 그 원칙이 뭐냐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있죠. 강하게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슈팅이 나왔죠. 그때 저는 이때 따라 올라가진 않습니다. 언제? 주가가 눌릴 때. 쉽게 말해서 즉 저는 눌림목 매매를 정말 좋아하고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남들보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눌림목 잡기가 정말 힘들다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 팁 하나 공개할게요. 주가가 이렇게 눌릴 때요. 주가가 슈팅이 나왔죠. 그러면서 매수 거래량이 상당히 높게 터져줬어요. 근데 저는 이럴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언제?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려봅니다. 그러면서 매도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집 신호가 떠야 돼요. 그럼 이때 일 차 매집을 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 밀렸죠. 하지만 이때 또 떴죠. 그리고 매도 거래량이 없습니다. 또 동일한 금액으로 진입해요. 그럼 제 평단가는 이 중간쯤 되겠죠. 어, 근데 저점을 깨고 내려왔는데 또 떴어요. 그럼 또 진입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만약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세 번을 제가 매집을 했다라고 하면 제 평단가는 여기겠죠. 그리고 제 평단가 여기라고 치면 지금 수익 중에 있죠. 익절 라인은 제가 어, 해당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보내시면요, 제가 익절 라인과 이 세력 매집 신호, 어, 뜰 때마다 알림 자동으로 신청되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무료로 지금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자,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 앞에 구름대가 상당히 두껍게 형성되어 있죠. 자, 근데 이때가 언제랑 비슷하냐면요, 바로 이때입니다. 주가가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 기간 횡보를 거치면서 개미들을 힘들게 하죠. 그리고 나서 구름대에 닿으니까 세력 매집 신호가 떴죠. 그리고 구름대 진입하니까 다시 한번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폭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졌죠. 눌림목 기다리는 거예요. 눌림목 기다리면 됩니다. 매도 거래량이 없어요. 그리고 주포의 세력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매집하면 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공행진할 수 있다.
이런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개미들의 자금만으로 가지고는요, 한계가 있어요. 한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주포들이, 세력들이 들어와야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들이 일 등 공신이에요. 주가를 올리는 데 있어서, 내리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세력 매집 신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주포들이 들어왔을 때는요, 이 시장은요, 강세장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기 쉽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세력 매집 신호 떴다. 며칠 안에 폭등이 할 수 있겠구나. 폭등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 신호 제가 이십육 년도 들어서 처음으로 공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 이십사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많은 분들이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세요. 뭐 수익이 보합권에서 끝났다. 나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뭐 하는지 모르겠다. 어, 그리고 마이너스이신 분들도 있어요, 대부분. 근데 이제 제가 그런 문자를 대부분 답장을 드리진 않고 있거든요. 사실상 제가 멘탈 관리를 따로 해드릴 수가 있는 부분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구독을 눌러주시는 거는 당연히 감사하죠. 근데 뭔가를 좀 저도 이벤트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이십육 년도 이제 새해 밝았으니까 구독자 이벤트를 하면 좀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 년 동안 사용한 이 세력 매집 신호 드디어 이제 유튜브에 오픈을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은 받아가는지, 그리고 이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혼자만 알고 있지 않을 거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할 수 있게끔 요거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받아가는 방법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설명 드리면서 제가 한두 가지 정도, 뭐 많게는 세 가지 정도 예시를 들으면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라는 종목이고요. 자, 바닥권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뜨면요, 어떻게 된다? 주가는 상승한다. 이때 당시 평균의 주가는요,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바닥권에서 세력 매집 신호 뜨고 나서 주가는 어떻게 됐다? 칠만 천육백 원까지 올랐다. 무려 두 배 가까이 우리가 상승폭을 볼 수가 있었다. 그런 자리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가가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이 바닥권에서는요, 다시 한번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다시 한번 올라갔다. 이때 당시 평균 가격이요, 오만 삼천오백 원이었고요. 이때는 바로 육만 삼천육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또 우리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밀렸을 때 또 한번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는 우상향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러한 어, 세력 매집 신호가 발현이 되면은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아, 당분간의 세력 매집 신호가 발현이 됐기 때문에 며칠 안에 큰 상승폭의 상승을 보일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타점만큼들은요, 놓치면 절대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이런 거를 이때 잡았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었지 않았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또 진입할 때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들이 발현이 되고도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다음 어, 타점 나올 때 진입할 때 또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요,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 세력들의 바닥권에서 나오는 매집 신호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 주식정류장 구독자가 어 이제 조만간 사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만 명을 앞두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요. 분석과 이제 주포들, 아까 세력들의 매집 신호 바닥권에서 뜬 거 확인하셨죠? 그런 매집 시기를 근거로 제가 좋은 타점 또한 매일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요, 제가 이십육 년도 구독자분들에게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어, 수익까지 볼 수 있는 지표를 하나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주포들 세력의 매집 신호 요거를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세력 매집 신호를요, 팔 년 가까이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제가 진입할 수 있는 근거 가장 최우선 순위로 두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대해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클로봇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저도 수익을 좀 많이 봐가지고 예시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동일하게 가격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떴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크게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기간 조정을 거칠 때, 개미들을 털어낼 때, 남들은 손절칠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매집을 할 수 있는 세력 매집 신호가 또 발현이 됐죠. 이때 매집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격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때 가격이요, 클로봇이 만 오천구백사십 원이었는데요. 이때 최고점이 칠만 이천삼백 원이었습니다. 무려 여섯 배 가까이 상승폭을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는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눈에 직관적으로 보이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 있는 시간대 실시간으로 매매를 통해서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좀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본업에 충실하면서 이러한 매집 신호 모든 종목에 대해서 세팅을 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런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뜰 때마다 제가 무료로 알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릴게요. 한미 반도체라는 종목이고요. 이때 당시 가격이 오만 팔천이백 원에서 바닥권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죠. 그러면서 주가는 우상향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 오만 팔천이백 원이고요. 이때 당시 가격은요, 십만 칠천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무려 두 배 가까이 되는 우리가 또 수익폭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권을 다질 때 세력의 매집 신호 발현이 됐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한번 십오만 구천이백 원까지 다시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자리들은요, 절대적으로 놓치면은 아까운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이벤트로 이 해당 세력 매집 신호 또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세력 매집 신호를 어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아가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요거를요, 주식 정류장 김프로라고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바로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이벤트로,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드리는 거니까요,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요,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세력 매집 신호 받아가실 수 있는 지금 당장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고 계셔요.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러한 종목 분석도 해주세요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구독이라고 해당 번호로 문자 남겨주셨다고 해서 제가 일 분 만에 바로 문자를 드릴 수 없다라는 점은 양해해 주세요. 근데 어, 보내놓고 기다리시면요, 제가 며칠 안에 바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다들 기다리시면서 한 분 한 분씩 받아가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어, 기분 좋은 설레임 같은 그런 설레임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모든 분들 다 받아갈 수 있게끔 해드릴 거니까요. 기분 좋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화오션으로 돌아와 보면요. 어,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 상태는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지금 올라타는 것보다요, 어, 다음 주에 가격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론은 언제까지 눌렸다가 어디까지 눌렸다가 다시 한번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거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 너무 급하게 따라 잡으시면 안 됩니다. 어, 저는 급하게 매매 절대 안 합니다. 급하게 매매하면요, 여러분들의 시드만 좀 손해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고점 찍었을 때 따라 들어갔으면요, 며칠이에요? 일주일 정도 고생을 하고 지금 이제 본전입니다. 보합권이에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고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 수 있는 전략 방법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으니까 조금 이해가 안 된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여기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종목들, 어, 종목명도 같이 함께 남겨주면요, 제가 여기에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라고 포트폴리오 다 받아놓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하나 추가될 때마다 계속 추가해드리고 있어요. 문자 올 때마다. 그래서 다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런 세력 매집 신호와 혹은 차트 분석 쪽으로 앞으로 흐름세 어떻게 올라갈 것인지 제가 삼 일 전에 한화오션 어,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정리해서 제가 매일마다 어, 적게는 뭐 다섯 개, 많게는 열 개 가까이 이렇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위해서 최대한 많이 노력하면서 영상을 어, 양질의 컨텐츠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면은 구독 플러스 여러분들의 종목명 혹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추가해가지고 영상을 빠르면은 하루에서 늦어도 이틀 안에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 이제 한화오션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은 필수겠죠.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저는 조금 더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어, 옥석 가리기를 통해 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괜찮은 종목을 한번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주식정류장의 김프로였습니다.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